먼저 저도 가슴이 좀 아팠던, 그래서 이번 방송을 하게 된 이야기를 하나 할까 합니다. 작년 수능 시험 당일날 메니에르씨병의 어지럼증 발작으로 인해서 도저히 시험을 볼 수가 없어서 2교시 수학 시간에 포기를 하고만 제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해피 뉴이어의 유시영 원장입니다. 지금은 2022년도 새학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험생 특강을 하는 시점이 조금 맞지 않지 않나 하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제 이야기를 좀 들어보시면 제가 왜 이 시점에서 수험생을 대상으로 메니에르 방송을 준비했는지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저도 가슴이 좀 아팠던, 그래서 이번 방송을 하게 된 이야기를 하나 할까 합니다. 작년 수능 시험 당일날 메니에르씨병의 어지럼증 발작으로 인해서 도저히 시험을 볼 수가 없어서 2교시 수학 시간에 포기를 하고만 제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이 학생은 수능 3개월 전에 청력 저하를 주소로 내원을 했었고요. 약물 치료 후에 이제 정상으로 호전이 되었지만 청력 양상이 메니에르씨 병에서 나타나는 청력 패턴하고 좀 유사해서 메니에르씨 병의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한 저는 이 학생에게 내이 압력 조절약을 사용하길 권유하였고, 이를 통해서 이제 병의 재발을 막으려고 했으나 안타깝게도 이번에는 청력 저하가 아니고 전형적인 메니에르씨 병에서 나타나는 회전성 어지럼증이 발생해서 수학을 푸는데 도저히 이제 계산이 불가능해지니까 시험을 포기했다는 말을 듣고 저도 마음이 매우 아팠습니다. 약을 사용하고 있었는데도 병의 재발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내이 압력 조절약을 한 달간 복용하던 중에 발생한 일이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제 입장에서는 약을 무조건 강하게 쓸 수도 없었던 것은 내이 압력을 떨어뜨리는 약의 특성상 좀 혈압이 내려가고 전해질 이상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증상이 생기면 이제 혹시나 이제 수험생활 자체에 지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걱정에서 약을 강하게 쓰지 않았었죠. 이 환자분 지금은 재수생으로 이제 열심히 이제 올해 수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시험을 볼 때도 작년과 같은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하나 하는 그 불안감이 생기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왜 이 시점에서 이 방송을 하게 되었는지가 이제는 좀 이해가 되시는지요? 메니에르병의 치료 목표는 어지럼증의 조절과 청력 보존입니다. 즉, 병이 생긴 것 자체는 어쩔 수 없는 팩트, 사실이지만 이 병의 재발을 막는 방법이 가장 좋은 치료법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그 대입 수험생이 시험을 앞두고 계속 긴장감이 올라가고 피로도는 쌓이는데, 이 힘든 상황에서 메니에르씨병의 어지럼증의 공격이나 청력 저하의 공격을 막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메니에르씨병의 재발을 막는 예방법을 잘 지켜나가야만 한다는 취지에서 이 방송을 이 시점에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방법의 핵심은 내이, 즉 그 달팽이관의 압력이 지나치게 올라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내이 압력은 카페인, 소금, 그리고 피로, 스트레스에 의해서 올라갑니다. 수험생들은 술, 담배를 하지 않으시니까 이것은 빼고요. 생각해 보시면 이제 수험생들은 항상 잠이 부족하고 피로한데 이 잠을 쫓아가면서 공부를 조금이라도 더 하려다 보니 이제 커피를 옆에 달고 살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메니에르씨병의 공격을 받기 좋은 조건이 돼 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수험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생활과 카페인 섭취를 금하는 것입니다. 수능 당일날에는 늦어도 6시 반에는 일어나서 고사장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야간에 공부가 잘 되니까 두세 시까지, 새벽 두세 시까지 공부를 하고 아침 한 8시, 9시에 일어나다가 아마 수능일에 임박해서 6시 반으로 기상시간을 당기게 되면 이제 몸에 무리가 오는 것은 100%입니다. 절대 금해야 하는 것으로 이 방송을 보시는 수험생 여러분들은 시험 당일 일어나는 시간에 자신의 기상 시간을 맞추어 주는 것을 바로 오늘부터 시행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루에 10분에서 한 20분 정도는 시간을 내서 아파트 계단을 올라간다든지 아니면 집에서 홈트로 전력 질주하는 제자리 자전거를 타든지 아니면 플랭크 자세를 하든지 해서 짧지만 좀 강도가 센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텐션이 높은 고강도 운동을 반복적으로 하는 것은 이 스트레스를 견디는 데 도움이 아주 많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내이 압력을 낮추는 약제의 사용인데요. 이 약제의 종류와 용량을 주치의와 잘 상의해서 어떠한 약제로 어느 정도의 용량으로 사용하는 것이 부작용도 없으면서 압력 조절에 도움이 되는지를 미리미리 판단해서 환자분의 병의 세기, 즉 그 병기에 따라서 수능일까지 어떻게 이제 약물을 조절할지를 미리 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직까지 대부분의 의사 선생님들께서는 안타깝지만 이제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식의 처방, 즉 어지럼증이나 청력 저하의 증상이 발생하고 난 이후에 병원을 방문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치료를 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지만, 과거 메니에르씨병의 증세가 있었던 수험생 여러분들은 증상이 현재 없다고 하더라도 미리 병원을 방문하셔서 이 자신의 상태를 정확하게 판단하고 앞으로 발생할지도 모르는 그 메니에르씨 병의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서 어떠한 것들이 필요한지를, 특히 그 약물 치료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 의료진들과 상의를 하는 것이 필수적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나중에 준비를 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이 메니에르씨병을 가지고 있는 환자분들은 이 비염이나 두통을 동반하는 분들이 한 50% 정도로 매우 높기 때문에 이 메니에르씨병을 가지고 있는 수험생 여러분들도 이 같은 증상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고, 또 비염이나 두통 또한 그 수험생활에 방해가 되는 증상이라서 이에 대한 대비 역시 주치의와 상의를 해서 치료 방침을 잘 세우셔야겠습니다. 메니에르씨병, 난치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참으로 환자분들의 그 임상 양상도 다양하지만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그 입시 제도의 한계로 수년간의 자신의 노력이 그 수능일 당일 하루의 그 시험 결과로 결판이 나버리는 이 안타까운 현실에 메니에르씨병까지 가지고 있다고 하시면 얼마나 그 낙심을 하고 자신감을 상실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도 여러분들을 도와줄 귀 전문의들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치료 원칙을 지키면 반드시 이 메니에르씨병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믿고 또 그 원칙을 지켜나가시길 부탁드립니다. 메니에르씨병으로 고생하시는 수험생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